아니, 아우, 이쁘신 분이야. 음, 동, 정글의 숲. 좋은 마을이야. 일단 인사를 돌려야겠지? 어, 저 옷가게가 있잖아. 옷가게 맞나? 무슨 가게가 있어요. 옷가게인가? 옷가게인 것 같은데?
아, 아, 어,
어? 어? 어, 잠깐만.
아,
어, 뭐 이상한 소리. 잠깐만.
아,
어디야? 어디야? 잠깐만. 상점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.
아,
잠깐만, 이건 아니잖아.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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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아이, 잠깐.
누, 누구세요?
아니, 아니, 잠깐만. 이 휴지랑 이거 뭐?
아, 예, 아, 아유,
아니, 잠깐만, 뭐? 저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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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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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누구세요?
아니, 저 새로 이사 왔는. 아니, 처음부터 이, 아우, 나 이 마을도 괜히 온 것 같아.
어, 아, 이거 드릴 테니까.
예. 아니, 오, 통 큰데? 저, 저는 그리고 저 휴지 드릴게, 돌려도.
예.
예.
어,
아니, 조금 끈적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.
아, 예.
아니, 저는 저 죄송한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코브라예요.
<clears throat> 예.
저 저쪽 보라색 집에 살아요.
네.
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요?
예.
그냥 보시는 대로입니다.
보, 보시는 대로.
네.
귀염둥이?
그렇죠.
아유, 우리 귀염둥이 샤이님.
아,
저 약간 게이 좋아하거든요. 게이, 게이. 혹시 게이?
팬티 색깔, 팬티 색깔 좀.
허.